아, 단테님, 괜찮으신가요?
오.
아, 단테님, 괜찮으신가요?
아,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너 또 뭐야? 잠깐만, 난 이게 더 무서워. 잠깐만 살려줘. 야, 차라리 히스클리프한테 가자. 잠깐만. 단테님 괜찮으신가요? 야, 뭐야? 뭐야 이거 지금? 나 뭐야? 나 헛거포 나 뒤틀리 맞나? 진짜? 누구세요?
아, 단테님, 괜찮으신가요?
조커인가?
아, 단테님, 괜찮으신가요? 제가 이 몸엔 익숙... 아, 단테님, 괜찮으신가요?
야, 이게 제일 충격이야. 누구야 대체 이거? 홍루인가?
아, 단테님, 괜찮으신가요? 네? 아, 단테님, 괜찮으신가요?
도망쳐! 이상해! 으아! 러시아! 뭐야 이거 공포 게임이야! 뭐야 너 누구야? 뭐야! 님이라니! 님이라니! 끼야! 료슈가 웃고 있어! 도망쳐! 이거 이상해!
제가 이 몸엔 익숙하질 않아서 미처
단테.
로자네 여기는. <laughs> 료슈는 홍루 됐고 뫼르소는 <laughs> 다 로자 됐네.
단테. 왜 이렇게 늦었어? 우리가 얼마나 찾았는데.
<laughs> 싫어, 그러지 마! 으아! 내 맹이가 아니야 이건. 싫어! 그만해. <laughs> 소름 돋아. 아, 세상에.
단테.
로자다! 로자다! 이건 로자다, 누가 봐도. 아니, 뫼르소 처음 봐요. 아, 로르소 뭐야?
단테.
야, 나 커피. 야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잠깐만요. 저 키보드에 커피 튀어가지고 잠깐만요. 야, 뭐야?
나야.
단테.
어느 게 더 거지 같을까? 이거랑 <laughs> 어느 게 더 거지 같은지 잘 모르겠는데.
아유, 하필 동키네. 아, 하필 동키가 여기 들어갔구나.
상황인지.
표정이.
이건 괜찮을지도.
뭐야, 이거 동키잖아. 이 표정 뭐야? 파오야, 너 이상해. 이상하다고. 우리 파오 어딨어? 아, 나리. 나리. 나리.
<laughs> 진짜 표정도 돈키호테 그 자체네. 아, 귀여워.
아니. 파키오테야 씨. 아니 진짜. 와, 이거는 씨, 이거 보기 힘든 광경인데 진짜.
나리.
야,
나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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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리.
돈키야. 돈키야.
아, 잠깐만. 진짜 상상도 못하게 들어갔어. 잠깐만. 쳤다. 잠깐 관리자 해가지고 얘 좀 멀쩡한가 했더니 야, 이 표정. 나리. <laughs> 존나게 귀엽네 진짜.
나리.
사탕 언제 줘?
말투가. 아니 씨.
언제 줘?
아, 씨발, 야, 베르시도 바뀐 거야 몰랐는데. 야, 사경인 줄 알았는데. 사경함 썰은 줄 알았는데. 사탕 언제 줘? 아, 야, 작년에는 단테 박사 이것도 진짜 머리가 아팠거든요 진짜. 선생님, 그치, 약간 이것도 진짜 존나 그런데 사탕 언제 줘? <laughs> 야, 치매 오는 거 아니에요? 약간 아니 약간 치매 오신 분 본 거 같아.
사탕 언제 줘? 사탕 언제 줘?
오, 뭐야? <laughs> 꼬미 씨발. 아니 개척이 없네 꼬미. <laughs> 뭐야, 파블코야? 꼬미인데? <laughs> 꼬미가 파블코잖아. 부릉부릉. 사용시 사탕을 가진 인격수만큼 화비력이 증가. 사탕을 가진 인격수만큼 피해량 증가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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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진짜. <laughs> 꼬미와 베르길리우스. <laughs>
씨. 야씨, 꼬미가 화났어. 없어 사탕. 사탕 줘. 부릉부릉 때렸어 꼬미를.
꼬미와 베르길 꼬미 아 꼬미 사탕 줘!
꼬미와 베르길리우스? 사탕 줘. 없어 사탕. 너희들 꼬미가 화났어. 이게 뭐야? 사용시 사탕을 가진 인격수만큼 합의력 증가. 때렸어 꼬미를.
아니
내가 숨겼지. 응. 드라마에서 본 대사야.
오! 미친.
그 정도 인원으로 역부족일 거라 생각하는데 말입니다.
야. 야야야야.
관리자.
단테.
비슷했어?
그 정도 인원으론 역부족일 거라 생각하는데 말입니다. 단테.
네, 관리자님. <laughs> 비슷했어? 네, 관리자님.
아니 두근어질 뭐야?
비슷했어? 네.
뭐 노력해 보시죠.
나 흐트러질 것 같아 지금.
혹시 제가 뭔가 실수한 게 있나요, 관리자님?
아, 미치겠다.
불
있는 대로 다 끌어와야 할 겁니다.
와, 다 데려왔어. 12명 다 있네.
지휘해보.
사탕 안 주면 혼난다는 게 위험해!
어떻습니까? 꼬미에게 당한 소감은?
꼬미 세네.
어?
이제 질렸어. 메피 문 열어.
메피 문 열어. 뭐야? 부릉부릉. <laughs> 메피 문 열어. 메피 문 열어. 뭔데? 메피 문 열면 어떻게 되는 건데?
아, 난장판이다.
와.
어떻습니까? 꼬미에게 당한 소감은?
메피 문 열어? 20이잖아! 20을 어떻게 이겨?
어떻습니까? 꼬미에게 당한 소감은?
버스 버스 버스. <laughs> 아니 씨야 뭔 전개야.
부릉부릉. 뭐야? 뭔가 했더니 버스로 그냥 쳐버리네.
어?
아!
에? 야, 이건 너무하잖아.
부릉 이지랄. 에? 아니 메피를 부르는 거였잖아. <laughs> 아, 사기네. 으악!
저걸로 우리 박아버리는 거야 설마?